발목 연골 손상은 말 그대로 발목에 있는 연골이 다치는 건데요. 병원을 다녀보신 분들은 골연골병변이라는 말을 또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진단명으로 쓰는 말인데, 골이라는 것은 뼈, 연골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연골, 물렁뼈를 이야기하죠. 병변, 거기에 무슨 문제가 있다. 우리가 뼈를 덮고 있는 게 연골이기 때문에 연골이 다치고 연골 밑에 있는 뼈까지 다친 거를 보고 골연골병변이라고 합니다. 자, 발목의 연골 손상은 다쳐서 생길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다치지 않고도 원인이 명확하지 않게 생기는 골연골병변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인이 아는 것 중에는 다쳐서 생기는 거, 제일 흔히는 접질려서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의인성, 잘 모르고 원인이 명확하지 않은데 그냥 생기는 골연골병변이 있고, 원인이 아는 것 중에는 외상, 다쳐서 접질려서 생기는 경우가 많다라고 합니다. 다치지 않고 발목이 시큰거리고 아파서 갔는데 골연골병변이 있다라는 말을 들으신 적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병원에서 의사들이 어? 뼈가 괴사가 됐어요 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되게 옛날 개념이긴 한데, 연골을 덮고 있는 부분의 하골, 연골 아랫부분의 뼈도 병변이 있는 거라서 아직 여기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뼈가 죽어 있다는 것은 맞아요. 그래서 괴사라는 말을 쓸 수도 있는데, 더 정확하게는 골연골병변, 뼈와 덮고 있는 연골이 같이 닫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죠. 무릎도 물론 다쳐서 연골이 상할 수가 있지만 무릎은 대부분은 퇴행성으로 생깁니다. 퇴행성이라는 것은 세월이 흘러서 많이 쓰기 때문에 연골이 이제 닳는 거죠. 그래서 무릎은 대부분 퇴행성으로 생기기 때문에 좀 더 늦은 나이에, 좀 더 연세가 많은 분들한테 생기지만, 발목도 물론 퇴행성의 경우는 연세가 많은 경우에 생기죠. 그런데 무릎에 비해서 발목은 퇴행성보다 다쳐서 생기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관절염이라는 것이 연골 손상을 놔두게 되면 관절염이 되니까요. 그러면은 젊은 나이에 우리가 특히나 이제 스포츠도 그렇고 일상생활 중에 접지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과도하게 접지르면서 체중이 확 실린 경우 관절이 돌아가니까 연골이 뼈끼리 충돌이 되면서 그 사이에 연골이 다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무릎에 비해서 발목은 다칠 일이 더 많다. 다치면서 연골이 다치게 된다 같이. 그렇기 때문에 무릎에 비해서 손상 시기가 되게 빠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골연골 병변이라는 거는 비교적 젊은 분들한테 많이 생기게 되죠.